둘, 셋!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스며와 넌 다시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네, 사랑 이게 계속 사랑해.
더 크게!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성규입니다. 오늘 인피니트 데뷔한 지 벌써 십이 년이 되는 날이에요. 십이 주년입니다. 십이 주년 기념으로 제가 진행하고 있는 심야 아이돌의 멤버들이 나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따 오랜만에 멤버들을 볼 예정입니다. 인피니트에 대한 얘기를 많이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이 년 동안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laughs> 일단 저는 스튜디오를 향해 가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자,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촬영장에 왔습니다. 이게 익숙하네요. 매일매일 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뭐 글씨 치기
고고라는
나 여기다 사인 하나씩 해.
고고? 기억 이거 있고.
밑에 하나, 둘, 셋.
형, 나 형이 줘.
아, 싫어.
아, 아, 들어, 아, 들어.
아, 네가 해. 나 내가 이성열한테 했다.
아, 형 줘.
아, 팔 아파. 나도 내가 이렇게 했잖아. 네가 해야지.
아, 진상. 됐다. 됐다, 야.
네가 진상이지. 왜 우리한테 시켜?
진상이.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성규 같이 찍어야지.
형한테 형은 또 들어줘.
얘 또 사라졌어요. 이 이성열 거 올라갔어요, 풍선.
초코 올라오면 되지.
당연하지. 진짜. 이거 올려줘, 이성열.
뭐가
엉망 아니고. 야, 이렇게 들으라고. 야, 다리 이렇게 들어.
다리 들어봐.
아, 위험한데?
해봐봐, 이거.
안 돼.
아니, 아이씨.
올려줘, 다리를 들어. 아니, 뭔 되잖아.
그게 올려봐.
이렇게 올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네.
어, 야, 그걸 또 못 잡아!
아니, 잡을 수 있어. 기다려. 오케이.
그렇지.
검색해봐. 심야아이돌.
시작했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야아이돌 호스트 성규입니다. 이천십 년 유월 구일에 가요계에 등장한 칼군무돌 누구죠?
인피니트!
그렇습니다. 인피니트 데뷔 십이 주년 이 뜻깊은 날을 심야 아이돌에서 함께합니다. 인피니트 데뷔 십이 주년 심야대집회 입장하시죠. 둘, 셋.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인피니트 리더 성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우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막내 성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호.
안녕, 안녕.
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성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그리고 이제 동우 씨는 지금 연극 끝나고 달려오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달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동우 씨는 아마 방송 중에 도착을 할 예정이고 풍선 들고 오셨죠?
네, 이거, 이거, 이거.
아, 풍선 들고 왔어요. 네.
자, 이 풍선을 아까 성열 씨가 또 방송 전에 놓쳐가지고 천장에 붙고 아주 난리 부르스를 쳤는데.
돌려, 그렇지.
아, 그러네.
어, 야, 그걸 또 못 잡아.
어떤 풍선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십이 주년 축하해, 고마워, 사랑해.
저는 여기 이제 인피니트 사랑, 인스피릿, 가자, go go.
저희 인피니트 로고잖아요.
네.
네.
맞아요.
요거 저도 목걸이도 오늘 하고 왔는데
네네.
이거 이거 이거. 알죠, 알죠.
와, 와, 그거 와. 이거 진짜 옛날에
그거 데스티니 때네. 인피니트 팔찌잖아요.
네네.
근데 저희가 사실 제가 며칠 전에 단체방에다가 팔찌 차고 오라고 얘기했는데
차고 오라고. 네. 누가 안 차고 왔죠? 이성열이 또 안 차고 왔죠?
아니, 누구야, 누구야?
아니, 나만 안 찬 게 아니라. 아, 팔찌 안
팔찌 안 갖고 왔어?
야, 하고 왔지?
오.
야, 인피니트 목걸이도 하고 왔다.
형 팔찌 안 갖고 왔지?
나 깜빡, 진짜 깜빡.
아, 나, 아침 여덟 시에
성종아, 이래서 해주는 거 아니야.
어.
주지
안 해줘, 이제 안 해줘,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성종아.
안 해, 안 해.
진짜 아침 여덟 시에 정신없이 나왔어.
성종아.
저는 액세서리 차면서 그냥 성종이가 얘기한 게 문득 떠올라가지고 그냥 차고 왔는데 우리 알렸었던
그러니까.
또 이게 드라마 틀면 또 많이 나왔어요.
네. 맞아요, 내 거 하자.
많이 나왔어요. 예.
이 타투 왜 한 거예요?
이제 제가 많이 꺼려할 때
맞아, 원래 우현 씨 건데 안 어울려.
미니 앨범.
한 번 내고 이제.
생각보다 일찍 왔네.
어, 벌써 준비가 됐군요.
예, 예.
동우 씨 들어오면서
씨 들어올 때 저기 앞에서 마음에 드는 우리 앨범 하나
앨범 하나 뽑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 아, 십이 주년을 맡은 인피니트의 둘째입니다.
성종 씨 팔찌 하고 왔어요?
팔찌.
어, 팔찌.
저희 단체 대화.
아, 몰라.
나 준 거.
아니, 무조건 하고 왔겠지.
근데 아, 까먹은 게 아니라 제가 그 공연할 때 다 빼고 와가지고 지금 다 빼놨어요.
아, 근데 공연할 때는 어쩔 수가 없겠네.
다 빼놔. 다.
네, 일단 첫 곡은 다시 돌아와.
아,
어, 나 이, 여기가 이렇게.
와, 이건 다 기억나는데?
야, 몸이 나온다?
야, 뭐야?
뭐야? 몸이 나와.
성규 형.
미치겠어. 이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이렇게 널 포기할 순 없어.
다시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다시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다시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다시 돌아와.
우와, 다 기억나는데?
여기까지 알아, 여기까지 알아. 다 알아.
예, 어.
내게 온 down down down
바람이 서로 down down down.
아무리 노력해도 너를 가질 수 없다면 한 발 물러서서 goodbye. 아주 잠시만 난 goodbye.
여기 알지? One, two, three, four.
Nothing's over.
Nothing's over.
Nothing's over.
Nothing's over.
Nothing's over. 주문을 외워 내게. 그런 날 볼 때마다
Yeah, three, two, one.
내거 하자. 내가 널 사랑해. Oh, 내가 널 걱정해. Oh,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
아, 이건 좋았어. 이건 좋았어.
어, 또 있어?
최고의 패러다이스 너 없이
야, 무릎, 무릎, 무릎.
조금만 더, 더 둘게 더, 더 잡아볼게 더, 더 심장이 식을 때까지. 미안해 마. 내가 날 버리고 떠나도 돼. 네가 원한다면 그래 goodbye. 그녀를 지켜라. 날 잊지 못하게 내 님이 계신 곳 끝까지 가련다.
나가자! 무릎 꿇어, 무릎 꿇어.
아니야, 우연이야.
이거 아니야? 형이야.
형, 무릎, 형 무릎.
무릎 꿇으라고.
날 잊지 못하게 지켜라.
아, 저는 왜 이렇게 무릎을 많이 꿇었죠, 노래할 때?
세 번 꿇었어요.
죄인도 아니고. 아, 힘들어. 어, 너 기억하네. 죄송합니다.
아. 계속
놓지 않을게. 떨어진 순간에 가로막힌 채 대화조차.
아, 나 이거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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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Yeah, yeah.
와우.
하야. 나나나나나. 아, 아니네.
아니야.
와, 잘한다.
Let's go.
됐어, 하, 그만하자.
I miss all day.
아,
너를 그려 매일.
지금 성종 씨가 거의 지금 비 맞으셨거든요.
나 진짜 지금 네.
지금.
야, 땀 좀 닦고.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어, 닦아야 될 것 같아. 아니, 이게
햇살이 내리는 사이마다 한 구름 흐르는 사이마다 수줍게 넌 흔들어 날 잔이 너.
동아 마이크 꺼져 있어.
아, 꺼졌어요?
뭐 한다고?
땡월 됐어, 땡월.
아니 음악 방송한 거 같은데? <laughs>
와.
자, 이번엔 성종 씨 사쿠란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사쿠란보.
이것만 하는 거야?
이, 이거밖에 없던데요?
이게 뭐야?
살구송.
살구송은 제가 잘해요.
어, 보여주세요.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성규
진짜로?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씨가.
왜 갑자기?
저 나는 살구야. 너랑 살구야.
살구시. 어, 어, 어.
나는 살구야. 너랑 살구야. 나는 수박이야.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 나는 참외야.
아니 나 지금 와!
잠깐만. 잠깐만.
아!
제가 이걸 진지하게 부르고 있는데 여기 대기실에서 매니저분들이 크게 웃으셨거든요.
아! 스태프분들이 이때 아시죠? 저희가 음악 방송 끝나면은 밖에서 또 해, 아 저희가 팬 여러분들과 인사도 하고 이렇게
따로
맞아요, 맞아요.
따로 모여서 또 처음에는 몇십 명 안
공원.
맞아요, 맞아요.
됐습니다. 점차 점차 늘어나가면서 야외에서
야외에서.
심지어 확성기가 쓸모가 없었던.
예. 와.
이제 심야 아이돌과 함께한 인피니트 데뷔 십이 주년 심야 대집회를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아이고 벌써요.
네.
벌써.
멤버들한테 일단 너무 고맙고 또 인스피릿 여러분들한테 말할 것도 없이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자리를 마련해주신 심야아이돌 나우, 우리 나우 가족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오늘 중간에 그런 코너가 있었어요. 인피니트의 자부심을 느낀 인부심에 대해서 얘기하는 코너가 있었는데 저도 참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인부심.
저희 팀에 예전처럼 많이 활동을 하지 못하지만 그렇다고 우리 팀을 뭐, 뭐 누, 누가 그러지 않겠지만 감히 무시할 수도 없고 우리도 충분히 자부심을 가지고 십이 년 동안 참 챔을 잘 지켜왔으니까 다들 우리 멤버들도 자부심을 가지고 또 인스피릿 여러분들도 자부심을 가지고 네, 좀 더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네요.
네.
자, 지금까지 인피니트였습니다.
인피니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이 년 축하해.
감사합니다.
되게 예쁘다.
뭐 먹으러 가자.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둘, 셋. 하나만 더. 하나, 둘.
오랜만에 또 십이 주년이라 아이들과 함께
너무 좋았어요.
아, 네.
어, 아이들이라고 하기엔 이제 너무 다 삼촌들이 돼가지고.
그쵸, 삼촌 삼촌.
무슨 소리예요?
청년, 청년.
네, 청년, 청년.
무슨 소리예요, 아빠?
어, 벌써 아빠 됐어? 어, 슬프다.
난 너 같은 아들 둔 적이 없어.
이렇게 말 안 듣는 아들
아,
말이 안 들어 이러면은.
나오면.
네.
어쨌든 십이 주년 기념으로 심야아이돌 같이 방송을 했는데 어땠는지 좀 말해볼 사람?
네.
너.
일단 사실 저는 오늘 이렇게 멤버들 오랜만에 뭉쳤는데 내년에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명수 형과 함께 완전체로 한번 인사드리는 게 또 저의 목표니까
네. 네네. 좋습니다.
혹시 그때는
좋습니다.
그랬으면 좋겠네요.
머리 좀 자르나요?
네. 그때는 짧은 머리로.
아, 예. 아, 진짜 약속?
짧은 머리. 네, 약속.
네.
약속. 네, 약속으로.
아니, 오늘 또 성규 씨 덕분에 또 심야 아이돌에서 저희가 또
네.
그니까요.
아, 제 덕분 아니고.
재밌게 놀다 갑니다.
고마워요. 성규 씨 없어서 진짜.
재밌게 놀다 갑니다.
아, 제 덕분 아니고 이거는 뭐 그냥.
네.
아까 이거 했던 거야?
자,
애가
성규, 성규.
성규 심야 아이돌의 전화.
성규 오늘 하루도 굉장히 행복하게 마무리를 이렇게 합니다.
맞습니다. 또 인피니트 리더 성규 씨가 없었다라면 인피니트도 없지 않았나.
리더 리더 <laughs> 리더 리더.
아, 성경 덕이죠.
다 제 덕입니다.
네. 아 잠깐만.
자, 네.
그래도 있긴 있었겠다.
뭐가 뭐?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시끄럽고요. 일단은 오늘 하루 또 십이
보면서 해야지.
네.
주년인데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마무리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앞으로 또 다른 뭐 기념일 많이 있잖아요.
아, 그쵸.
또 뭉쳐가지고 그때는 또 좋은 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죠. 네. 좋아요.
유월 구일은 너로 시작했고 유월 구일은 너로 끝난다.
내년 유월 구일날 만나요.
요 뭐야?
안녕.
해피엔딩이 아닌 네버 엔딩.
우리 네버 엔딩이야.
감사합니다.
바람 피지 마.
아, 빨리 퇴근하자.
바람 피지 마.
퇴근해, 퇴근해.
유월 구일은 너로 시작했고 유월 구일은 너로 끝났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늦었는데. 감사합니다. 네, 십이 주년 인피니트 데뷔 십이 주년의 밤이 이제 끝났네요. 벌써 열두 시가 넘어가 버렸습니다. 어, 어. 근데 어쨌든 멤버들과 함께 즐겁게 마무리를 했고, 제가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저는 진짜 이제 우리 팀의 자부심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멤버들한테 정말 너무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것이 또 우리 추억 속에 다 있으니까 인스피릿 친구들도 십이 주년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십이 년 동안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앞으로도 좋은 또 멋진 인피니트 활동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그때 우리 콘서트 했을 때 이 노래 불렀을 때가 생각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때 이제 우리가 월드 투어 할 때 마지막 곡으로 했던 노래였거든요. 그래서 엔딩에 그때 이제 그 무대가 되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물론 제가 앞으로 뭐 많은 활동을 하고 더 열심히 하겠지만 그래도 내 이십 대 때 가장 빛나는 시기였으니까, 그때가 누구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감히 뭐 앞으로도 저는 반짝반짝 빛날 예정이지만 이십 대 때는 그때가 진짜 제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시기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멤버들과 함께 같이 있다 보니까 좋더라고요.